안녕하세요. MMK 폴황입니다. 지금 현대차 미국 관세 25% 문제로 지금 굉장히 위기라는 이야기도 있고, 생각보다 타격이 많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지금 당장 목요 이제 뉴욕에서 현대 Investor Day를 하는데요. 이날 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할 것 같기도 한데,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를 좀 종합해 보면 어떻게 보면 이 굉장한 타격될 수 있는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고, 그리고 지금 어쨌든 관세가 지금 부과되기 시작한 시점에 지금 시장에서 현대가 일단 이 충격파를 어떻게 줄이려는지 그런 또 시장에서의 어떤 그런 또 모습들까지 해서 제가 간략하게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야기 앞서가기 전에 먼저 살펴볼 부분이 있는데, 지난 7월에 현대차가 2분기 영업이익을 발표했는데요. 그때 이미 상당한 부분의 영업이익 감소를 발표했습니다. 현대가 7월에 발표하기는 2분기에 지금 영업이익이 3조 6천억 원, 26억 4천만 달러로 집계가 됐는데, 2분기가 전년 동기 대비 따져보면 16% 감소한 이 수치예요. 그러니까 시장 전망치보다는 조금 더 높았긴 했는데, 어쨌든 현대차는 지금 전년 동기 4조 2,800억 원 대비 이 감소한 수치, 그러니까 감소한 이유를 지금 2분기에 미국 관세로 인해서 8,280억 원, 약 6억 630만 달러의 비용이 관세 문제로 발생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영업이익 감소가 이어졌는데, 이게 아마 7월에서 9월, 그러니까 3분기에 더 심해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때만 해도 현대 같은 경우에는 이 관세를 25%까지 보지 않고 25% 낮을 거라는 예상을 하고 아마 관련된 부분을 좀 연구했을 텐데요. 벌써 7월에 이런 예상을 했는데 지금 9월 달 3분기 마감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25%라는 이야기가 지금 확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간다면 현대가 7월에 세웠던 어떤 계획 같은 것도 변경하지 않으면 안 돼, 이런 위치에 놓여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근데 관세 이야기는 8월, 9월 이렇게 나왔는데 왜 7월에 발표한 2분기 실적의 어떤 관세 부분에 때문에 영업이익이 내려갔냐는 또 의아할 수도 있겠는데요. 보통 이 관세가 이제 통관 시점 기준 차이인데, 이 관세가 선적일 기준이 아니라 미국 항만 통관 시점으로 보기 때문에 현대가 예를 들어 관세가 시행되는 이 시점 맞춰서 차가 들어오는 그때 맞춰서 발생되는 어떤 관세 문제들을 2분기 영업 쪽으로 가져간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5, 6월 달에 한국에서 출발하게 되면 뭐 6월 말 7월 초쯤에 이제 통관이 돼서 일부 뭐 이제 새 세율이 반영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일단 2분기 회계에 반영했고요. 그리고 현대차가 8월 이후 관세 충격을 예상해서 일부 비용을 또 2분기에 반영한 부분도 있는데요. 기업 회계에서는 뭐 일단 불확실성이 높은 비용을 미리 비용 처리하는 경우는 뭐 흔한 일이었고, 이 관련된 언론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게다가 또 이제 관세 시행 전에 이제 물량을 앞당겨서 좀 이제 출하하거나 대체 물류를 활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물류비가 굉장히 늘어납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도 2분기 때 굉장히 많은 차를 좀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 물류비가 좀 급등하고, 이렇게 되면 뭐 항만 체선료라든가 보관료 같은 부대임금도 발생하기 때문에 네, 이런 걸 감안해서 잡았더니 이게 2분기에 거의 미국 관세 관련된 것 때문에 8,280억 원, 그러니까 6억 630만 달러가 네, 영업이익에서 빠졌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불확실성으로 미리 준비해서 이만큼 빠졌는데 이제는 시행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 더 큰 네, 영업이익이 내려갈 것으로 지금 관련된 분들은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관련된 것들에서 좀 짚어봐야 될 게 뭐냐면, 현대가 어쨌든 관세에 대한 충격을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2분기 때 선제적으로 물량을 미국으로 보냈는데 이 재고가 빠르게 줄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2분기 소비 판매가 전년 대비 10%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팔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가격 차는 많이 팔았는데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냐면, 이 가격을 일단 현대가 만지진 않았어요. 소비자 가격을. 그러니까 가격을 동결한 채 일단 회사가 이 비용을 흡수하겠다는 취지로 일단 2분기는 지나왔고요. 3분기 마감을 앞두고 있는데 7, 8, 9 일 때 현대가 지금 게이트웨이 세일, 그래서 현대가 매년 하는 과감한 이 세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차를 팔았고요. 근데 이게 사실 그 연식 변경되는 차를 좀 밀어내고 이제 새 연식 차가 들어오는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번에 밀어낸 걸 알고 있고, 실제 이것 때문에 뭐 그 8월 판매가 사상 최대라는 뭐 현대 보도자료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차는 지금 많이 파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게이트웨이 세일 같은 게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대 딜러 사이트라든가 이제 홍보용 그 배포물을 보게 되면 지금까지 주요 모델의 무이자 또는 굉장히 낮은 이자로 계속 판매 혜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제조사의 인센티브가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벌써 8월 이후에는 뭐 7월 2분기 때 생각했던 그런 관세 영향이 이제는 실질적으로 들어오는 시기란 말이죠. 하는 숫자가 있고, 이 상황에서 계속해서 인센티브를 통해서 시장의 충격을 완화시키면서 소비자에게 이 관세 인상에 대한 여파를 아직 반영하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이 과연 언제까지 이렇게 갈 수 있을지가 좀 문제예요. 벌써 이게 이런 전략이 사실 단기적으로 보면은 알 수 있지만 지금 25%라는 게 언제까지 갈 수 있을지를 지금 모르는 상황에다가 지금 또 그 부품 문제 있죠. 그러니까 모든 부품이 다 미국에서 들어오지는 않기 때문에 이 부품 관련된 것도 현지 조달 비율을 늘리려면 시간이 걸리는 상황이고, 이 부품을 갖고 온 국가에 대한 또 그 관세 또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량을 미국에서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차량이 미국에서 만드는 것 자체에 대한 또 뭐 다른 원가 비용이 올라갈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계속해서 인센티브로 시장의 충격을 완화시킨다는 거는 문제가 있을 것 같고, 아마 올해 말까지는 또 이런 일부러 만든 인센티브 아니더라도 연말 프로모션이 있긴 하지만서도 지금 25%라니까 0%였다가 25%가 들어갔다고 치면 이 수입 원가에 25%가 들어가는데, 뭐 미국의 주요 판매 모델인 뭐 산타페나 투싼이나 뭐 소나타, 뭐 엘란트라 같은 게 미국에서 만든다고 쳐도 지금 신차 팰리세이드라든가 뭐 코나라든가 뭐 이런 라인들 있죠. 뭐 전기차도 이제 아이오닉 5나 9은 미국에서 만들지만 뭐 6나 코나 EV 같은 거는 갖고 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관세가 계속 들어가서 부과된 상태를 인센티브로 계속 만회하면서 소비자에게 충격을 줄여가는 거는 사실 굉장히 단기적 처방이지만 현대 입장에서 볼 때는 이렇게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 지금 당장 뭐 이게 25% 됐다고 해서 지금 현대 웹사이트의 가격이 변동되는 거는 없는데, 이게 아마 올해 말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간다 그러면 분명히 내년도 그 계획 세울 때는 이 회사가 끌어안고 가는 건 좀 문제가 있을 것 같고, 어떻게든 이 소비자 어떤 판매 가격 쪽에다가 이 묻어나갈 것 생각이 들고 있는데, 현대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 9월 18일 목요일이죠. 오전 10시 동부 시간으로 이제 현대 CEO Investor Day를 뉴욕에서 여는데, 지금 많은 이제 그 분석가들이 이야기하는 게 현대가 일단 차량 제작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비용들을 줄이는 노력을 많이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어떤 쪽으로의 차를 만들 것인지 이야기를 할 거로 지금 보고 있는데, 새로 이야기하는 건 아마 생산 및 공급망 구조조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전기차와 하이브리드의 전략 균형에 대해서 언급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전기차가 굉장히 판매가 줄어들고 있고 연방 세제 혜택 같은 것도 9월에 끝나기 때문에 이제 현대가 새롭게 개발한 뭐 이제 그 EREV 같은 신기술 같은 것도 이제 좀 더 빠르게 투입할 것이라는 어떤 이런 언급을 할 것 같은 예상도 들고 있고요. 어쨌든 현대는 딱 이 미묘한 시기에 지금 CEO Investor Day 통해서 지금 현대의 입장과 앞으로 이에 대한 대응을 좀 구체적으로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그 내일이죠. 네, 내일 또 이거 이후에 또 제가 소식을 전하겠지만, 일단 지금 현대는 시장에서의 충격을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소비자에게 부담을 전가하지 않는 쪽으로 좀 방향을 잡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내일 또 발표 나와야 알겠지만 25%가 계속해서 이어진다 그러면 지금 3분기에도 관세 부담 지속 여부가 더 늘어날 것이고 4분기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차를 많이 팔면 팔수록 네, 이 돈을 벌지 못하는 이상한 구조에 또 빠져들게 되는데, 이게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네, 좀 큰일입니다. 어쨌든 간에. 네, 어쨌든 이 관세 여파로 지금 현대가 미국에서 그동안 이제 진행해 왔던 것들에 대한 과감한 전략, 그리고 또 내부적으로도 어떤 구조조정, 지금 있는 상황에서 전기차에 무리한 막대한 투자를 어떻게 하면 또 내연이나 하이브리드 쪽으로 좀 더 옮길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 공급망이라든가 이제 부품 관련해서도 현지 조달과 이런 부분들 좀 늘려야 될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대응할런지 네, <laughs> 한번 좀 내일 발표하는 걸 지켜보고 그래도 후속 기사 한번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MMK 기업 폴황이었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도 꼭 부탁드려요.